자, 이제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이 두 번째 파트는 번역 성경도 영감으로 주어진다는 성경적 증거, 또 다른 성경적 증거인데요. 이 부분을 어, 좀 번역과 관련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을 영감으로 주어졌다고 못, 믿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번역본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자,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융성하였다 했죠. 하나님의 말씀이 멀리 퍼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융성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의 수가 크게 증가하였다라고 했죠. 자, 크게 증가하였다라고 했어요. 자, 사도행전 육 장만 해도 이 사람들은 히브리어를 쓸 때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에 있던 상태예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 기록을 원본에만 국한되면 어때요? 원본에는 헬라어로 기록됐죠. 근데 그 사람들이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말씀이 융성하고 증가했다라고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씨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는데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씨가 심겨지면 열매를 맺죠. 열매를 맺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이고 원본에만 국한되면 지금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말씀이 없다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한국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 씨는 심겨지고 여러분에게 열매를 냅니다. 영어로, 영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줘도 그 씨가 열매를 맵니다. 살아있다는 거예요. 자, 이 바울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주의 말씀이 자유롭게 퍼져나가고 영광스럽게 되기를 바란다라고 했어요. 자, 게일 리플링거 박사가 이 구절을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영광, 영광스럽게 되어야 되는데, glorified, 수동태로 영광스럽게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어떤 설교자가 강단에 와가지고 아니면 성경교사 와서 아, 사실은 이게 헬라어로는 기뻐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사실은 이건 헬라어로는 즐거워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헬라어로는 이것은 자랑스럽게 되기를 바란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청중들이 자기 지금 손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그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낮게 본다 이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진짜 의미가 아니구나. 여기 기록되어 있는 게 사실 진짜 의미가 아니구나. 아, 헬라어 히브리어를 꼭 알아야 되는 거구나. 이 말은 사실 진짜 의미가 아니고 진짜 의미는 여기에 있지 않고 이거는 진짜 의미가 아니라 헬라어 히브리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영광스럽게 되게 하는 겁니까? 아니면 낮추는 거예요? 격상시키는 겁니까? 격하시키는 겁니까? 격하를 시키는 겁니다. 그게 강단에서 헬라어, 히브리어 운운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손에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굳게 믿고 선포하고 묵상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 틀렸나 보다. 사실 진짜 의미는 이거 아닌가 보다 하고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헬라어 히브리 모르니까 저 사람 말을 들어야겠다. 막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그냥 헬라어 히브리 운운하면서 막 혼란스럽게 만들고 결국 내 말 믿어. 이 말입니다. 그러면 최종 권위가 누굽니까? 지금 여러분이 읽고 이해할 수 있는 그 모국어 성경입니까? 아니면 헬라어 히브리어를 운운하는 그 사람입니까? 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하면, 그렇게 정말 바라면 다른 언어를 가져와서 헬라어 히브리 운운해가지고 낮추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천사들의 면전에 즐거움이 있느니라. 누군가 구원받았어요. 누군가 구원받는 일 아주 중요한 일이죠. 아주 즐거운 일입니다. 복된 일이에요. 그렇죠? 복이라고 할 수 있고 즐거웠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게일리 플링거 박사가 이걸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모든 복과 찬송 위에 크게 높여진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두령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높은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 복. 그런데 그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보다 더 높여진 건 뭐예요? 당신의 모든 이름 위에 당신의 말씀을 드높이셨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이름보다 더 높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쫙 높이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은 헬라어 히브리어 보면은 그 뜻이 아니라 이 뜻입니다 라고 말하면 <laughs> 이 말씀을 샥 가라앉게 만드는, 그게 카톨릭이 한 일이에요. 카톨릭이 라틴어로 막 얘기를 하면서 아, 모국어 성경은 필요 없다. 라틴어로 해야 돼. 내 말만 들어. 이, 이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높이는 게 아니라 이 학자를 높이고 이걸 말해주는 사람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리플링거 박사가 이 구절을 인용을 해요. 이게 바울이 비꼬을 때 쓰는 말이거든요. 야, 야, 너희 중에 지혜로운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교회에서 문제가 생기면 세상 법정에 가서 고소하고 그러느냐. 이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돼요. 절대 그리스도인끼리 고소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면 하지 마라. 어, 그러면서 비꼬면서 뭐라고 하냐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없어서 세상 법정에 가져가느냐? 그럴 바에는 차라리 너희 가운데 교회에서 가장 경히 여기는, 여겨지는 자들을 세워 판단하게 하라. 제일 그냥 잘 못 배운 사람인 것 같은 그런 사람들한테 판단하게 하라는 거예요. 차라리. 자, 게일리 플링거 박사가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그럽니다. 자, 누군가 편견을 가지도록 미리 얘기하고 미리 세뇌시켜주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 교회나 가봐라 이거예요. 교회 가서 아, 여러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십니까? 이렇게 하면 대부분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네! 라고 대답하겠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개신교회를 가도 장로교, 감리교, 뭐 어, 순복음교회, 뭐 다른 교회를 가도 성결교 어디를 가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십니까? 하면 네! 라고 할 거예요. 아, 그러면 어, 여러, 여러분의 성경, 여러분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십니까? 네. 이 말씀은 영감으로 주어졌습니까? 네. 라고 대답할 거라는 거예요. 아무도 미리 세뇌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아, 축자적 영감이 어떻고 뭐가 최초의 원본에만 영감으로 주어지고 어떻고 하지 않고 상식적으로 물어보라 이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킹제임스 성경에 대해서 알기 전에는 당연히 개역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었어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 오류 없다고 믿었고 당연히 영감으로 주어졌다고 믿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강대상 앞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믿는데 <laughs> 강대상 뒤에 있는 사람들은 조사해보면 대부분 안 믿을 거라는 거예요. 저는 제가 신학교 갔을 때, 처음 신학교 갔을 때 그걸 느꼈어요. 제가 다니던 신학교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가르치더라고요. 근데 그걸 아니다라고 믿고 배우고 한 사람이 교회에 가서는 이걸 이용해서 돈을 벌더라고요. 제가 충격받았어요. 아무도 안 가르쳐줘도 성경만 읽으면 당연히 성경은 영감으로 주어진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영감으로 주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감으로 주어졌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성경만 자연스럽게 읽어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자연스러운 결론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누군가 개입해서 용어를 만들어내고 혼란시켜서 세뇌를 시키면 그게 틀렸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지속되죠. 이 복음에 의하여 너에게 선포된 말씀인데 복음도 영원토록 지속되고 이걸 주의 말씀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복음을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 복음을 어떻게 이 히브리어로만 전하라고 했어요? 예루살렘에만 전하라고 했습니까? 유대에만 전하라고 했습니까? 사마리아와 땅의 모든 맨 끝들까지 다 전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바로 다음 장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사도들이 다른 언어들을 하는 거예요. 다 하나의 말씀이었어요. 다른 언어들을 하는 겁니다. 충분히 다른 언어로 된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순수한 말씀들이라 했는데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리라고 했는데 원본이 주의 말씀이다. 원본만이 영감받은 주의 말씀이다 하면은 하나님 거짓말쟁이에요. 보존 못하셨으니까. 그러면 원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주의 말씀들은. 이 순수한 말씀들은 원본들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지금 보존되어 있는, 여러분 손에 보존되어 있는 그 말씀이 주의 순수한 말씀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영감으로 주어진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른 언어들로 얘기하겠다. 그 말씀이 너희 입안에 있고 너희 마음속에 있다. 가까이 있는 말씀이지 이미 죽어버렸고 이미 없어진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아주 중요해요. 자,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자, 근본주의자들 축자적 영감만 믿는 사람은 뭐라고 말하냐면 영감은 성경 기록에만 주어졌다. 사람에게는 영감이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가르치는데 거짓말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해요? 전능하신 분의 영감, 하나님의 영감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감이죠. 전능하신 분의 영감이 그들에게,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명철을 주시나이다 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영감이 사람들에게 명철을 주신다라고 했잖아요. 누가 여러분을 속였어요? 누가 하나님의 영감을 축자적 영감이라는 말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만 국한된다고 누가 가르쳐줬나요? 누가 기록에만 영감이 있고 사람에게는 영감이 주어질 수 없다라고 누가 가르쳤나요? 성경이 가르쳤습니까? 어떤 학자가 가르쳤습니까? 분명히 사람들에게 명철을 주신다 했죠. 심지어는 giveth, 현재형이죠. 주시나이다. 지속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감이. 사람들에게 명철을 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영감이 딱 두 번밖에 안 나오는데 영감이 나오는 곳 모두 다 is given, 주어지는 것으로 다 현재형입니다. 하나님은 현재에도 역사하세요. 성령님은 현재에도 역사하시는 거예요. 과거에만 국한시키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원본에만 국한시키면 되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그의 이름은 엠마누엘이라 하라. 구약에는 임마누엘, I로 돼 있죠. 헬라어에는 언어가 다르니까 엠마누엘 이렇게 돼 있죠. 이건 헬라식 임마누엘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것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해석되느니라 라고 했어요. 번역됐다 이 말이죠. Interpreted, 해석되느니라. 자, 해석이라는 말에는 번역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해석이라는 말은 당연히 이제 잘 이해하고 설명해 주는 걸 말하는데 어, 우리나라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이나 표준국어 대사전에도 번역에도 얘기합니다. 다른 나라 언어를 이해해가지고 다른 설명해 주는 것도 해석이라고 해요. 성경 스스로도 interpretation을 번역에도 포함을 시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번역하시잖아요. 설명도 하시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다, 이건 원래 히브리어인데 이것이 다 헬라어로 번역해서 기록하셨잖아요. 이것이 다 하나님의 영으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당연히 성경 안에도 스스로 번역을 하나님께서 하셔서 합니다. 자, 왜 번역 성경에 대한 믿음을 없애려고 하느냐? 여러분에게 거짓말을 먼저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원어를 그대로 번역하는 건 불가능해요.
백 퍼센트 그대로 의미를 전달하는 것은 불가능해 라는 거짓말을 합니다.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파라오가 이집트로 한 것도 히브리어로 정확하게 적었는데 그것을 백 퍼센트 영감으로 주어진 거고 오류가 없이 그대로 주어진 거예요. 이 엠마누엘을 그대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해석되게 하실 수 있는 게 성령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일반 책이랑 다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거짓말 때문에 사람들이 아, 그러면 결국 원어를 봐야 되네. 아, 결국 원어를 알아야 되나 보다. 아, 영어는 다 표현할 수 없고 이건 영어식 표현이고, 아, 이건 영어에서는 and를 넣지만 원래 원어에는 안 넣고, 아, 영어, 원어, 원어에서는 뭐 그냥 성별을 이렇게 하지만 영어에서는 이렇게 하고, 자꾸 원어랑 다르다고 얘기하면서 이 성경이 원어보다 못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옮겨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번역을 성경에서 엄청나게 많이 하셨어요. 사복음서 다 대부분 히브리어로 한 말인데 다 헬라어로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영의 역사로 다 번역하게 하셨어요. 사복음서가 얼마나 긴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 신약 성경 번역할 때 <clears throat> 바울 서신이나 뭐 일반 서신 번역할 때는 쭉쭉쭉 진도가 나왔어요. 아, 근데 마태복음을 하는데 너무 긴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이잖아요. 근데 심지어 누가복음은 이십사 장인데 마태복음보다 단어수가 더 많아요. 엄청 깁니다. 이 사복음서 내용 전부 다가 거의 다가 대화가 히브리어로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헬라어로 번역됐는데 이 긴 내용이 다 헬라어로 번역돼서 기록됐는데 번역은 하나님의 영감이 있을 수 없다고요? 하나님 영감으로 주어질 수 없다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옮길 수 없다고요? Translate 뜻이 뭐예요? 옮기다라는 뜻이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도움으로 할 수 있어요. 우선 이것을 알지니 성경 기록에, scripture, 성경 기록에 있는 예언은 어떤 것도 사사로운 해석에서 나온 것이 없도다 라고 했어요. 성경 기록에 있는 어떤 것도 사사로운 해석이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이걸 성경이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관여하셔가지고 사사롭게 개인의 의견이 들어간 게 아니라 정확하게 그대로 옮길 수 있게 해석할 수 있게 하신 거예요. 그게 성경 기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오죠? 이 예언자들이 어떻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예언을 했다 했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영의 영감으로 이 예언자들이 예언을 한 거고요. 정확하게 그 예언한 것을 기록한 거고요. 거기도 영감이 있죠. 이 말을 한 것도 영감이 있죠. 기록에도 영감이 있죠. 이것을 보존한 것도 영감이 있죠. 그것을 수집한 것도 영감이 있죠. 그것을 번역될 때도 영감이 있죠. 하나님의 영이 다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데 그것을 다 잘라가지고 딱 기록 여기에만 축자적 영감. 스스로 가둬놓은 겁니다. 하나님의 영감을 거기에 가둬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게일 리플링거 박사님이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하셨어요. 자, 예수님의 원래 이름이 뭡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원래 예수님 이름이 말씀, the word, 말씀이죠. 그렇죠? 예수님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분의 영께서 성령님이죠. 너희 안에 거하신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부활하셨어요. 말씀이 성령님을 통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어요. 그 영이 그분의 영을 통하여 우리도 되살아나게 하시리라 라고 했죠. 자, 보세요. 만약에 최초의 원본에 기록됐는데 지금 죽은 언어죠. 지금 헬라어 히브리어는 사어라고 불립니다. 아무도 그걸로 대화를 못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살려서 영어로 기, 기록돼서 보존하게 합니다. 죽은 언어지만 살아나게 해서 지금도 영어로 계속 살아있게 하셨어요. 예수님도 the word를 죽었다가 되살릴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영이라면 왜 하나님의 말씀을 죽은 언어에서 영어로 옮겨서 계속 살아있게 못하시겠냐 이거예요. 그것도 똑같이 the word, 말씀인데. 그렇죠? 대소문자 영어에선 차이가 있죠. 한국말로 말씀이잖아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어떻게 됐어요? 그분께서는 다른 형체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했죠. 그래서 제자들이 못 알아봤어요. 예수님의 부활 후에 제자들이 못 알아봤어요. 동일한 the word 말씀인데 다른 형체로 나타나시니까 못 알아봤어요. 그렇죠? 자, the word 하나 예수님이신 말씀도 다른 형체로 나타나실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도 다른 형체로 나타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다른 언어로 나타날 수 있죠. 누가 안 된다 그랬어요? 성경에 어디에 안 된다고 그랬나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형체로 다른 언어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걸 누가 국한해 놨냐 이거예요. 원본에. 왜 누가 원본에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가둬놓느냐 이거예요. 자꾸 이 원어를 이용해서 여러분에게 권위를 행사하려는 사람이에요. 자, 보세요. 의사들이 제가 만약에 의사에게 이제 갔는데 <clears throat> 의사가 이렇게 딱 <clears throat> 자, 하루는 이제 의사에게 직접 가서 이렇게 경험한 건데 제가 눈이 이제 충혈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눈이 충혈이 되는지 모르겠다 해서 예전에 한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갔습니다. 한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께 갔어요. 근데 그 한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께서 저를 딱 보시더니 어, hypersensitive tissue에 어, super inflammation이 발생했습니다 라고 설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보통 아마 다른 사람이면 아, 심각한 건가요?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아, 네, 그랬어요. 의사 선생님 뭐 궁금하지 않느냐 안 물어보, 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여기 좀 극도로 예민한 여기 세포가 세포에 이 염증이 좀 심한 염증이 생겼다는 말 아닙니까? 갑자기 놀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의사들이 쓰는 용어에 뭐예요? 영어로 어려운 용어들을 만들어요. 근데 만약에 쉬운 영어로 만약에 여러분 목이 부었어요. 아, 목 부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여기 후두에 있는 어떤 세, 어, 세균들에 의해서 어떻게 감염이 통해서 이런 이런 절차에 있어서 이런 이런 약을 드셔야 됩니다. 이래야 돈을 받아요. 용어를 어렵게 만들어서 여러분 못 알아듣게 만들고 전문적으로 만들어야 돈을 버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 번역의 이름 뭡니까? 일반 사람도 어린아이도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나라 말을 쓰는 사람도 다 이해할 수 있도록, 누군가 반드시 여러분을 주관해서 조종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성경을 열심히 읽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읽다 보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모국어 성경이에요. 그게 번역이에요. 그게 여러분 손 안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자꾸 용어를 만들어내가지고 어렵게 만들고, 왜 그 사람들은 돈을 내고 공부를 해서 과정을 거쳐서 히브리 헬라를 배웠잖아요. 이거를 얘기를 해야 권위가 생기잖아요. 그렇게 해서 권위를 옮겨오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결론은 그겁니다. 여러분 손 안에 있는 그 성경이, 모고 성경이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주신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그 어떤 어려운 용어로 섞어가지고 여러분을 헷갈리게 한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